학습 과정 있죠. 이걸 우리는 교육 과정이라 그래요. 제주도 가면은 20시간, 또 온라인으로 해도 20시간, 물론 온라인은 28시간입니다. 워낙 길어요. 교육 과정이 딱 끝나요. 여기까지는 남자 여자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뭘로 들어갑니까? 요거 두 번째가 치료 과정이거든요. 요 치료 과정에서 뭐를 합니까? 치료 과제를 지속해야 되죠. 그 다음에 또 뭐를 해야 돼요? 이메일도 보내야 되죠. 포럼 관련되는 전체, 이게 다 맞물려 들어간 요 치료 과정이 요거 다음에 있거든요. 자, 의지를 갖지 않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와요. 그래서 뭐는 가지고 있어요? 녹음 파일은 가지고 있다니까? 남자든 여자든. 녹음 파일은 가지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치료 과정에 오느냐 안 오느냐는 건 의지를 갖고 왔느냐 아니냐는 건 금방 알 수 있어요. 의지를 갖고 온 사람들은 일로 바로 넘어갑니다. 일로. 그리고 자기 치료하려고 굉장히 발버둥 쳐요. 그런데 요거를 가지고 있은 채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해요. 여기서 탁 멈춰 있어요. 의지 없이 그냥 온 거예요. 왜? 어떻게든 얘만 괜찮아지면 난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온 거예요. 그런데 뭘 가지고 있어요, 이 사람이? 그래도 요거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 언제 쓸 것 같아요? 언제 씁니까? 자기 필요할 때, 자기 죽을 것 같을 때. 이때 되면요, 이거 그대로 즉시 써요. 그대로. 이제 그때 가서 뭐 교육받아야 되고 뭐 해야 돼. 이제 그거 안 해도 돼요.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때 쓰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이래저래 할 사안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 사람의 몫이지 내 몫이 아니에요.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최선을 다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 내 치료하는 데다만 포커스를 맞추고 중심을 갖고 진행을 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항상 심리장애도 그렇고 모든 것도 내 의지예요. 왜? 내 인생과 연결. 심리장애 왜 누구 겁니까? 자기한테 생긴 거예요. 외상 스트레스 장애 같은 거 누구한테 생긴 거예요? 자기한테 생긴 거예요. 전후 원인 따지기 전에 일단 나한테 생긴 거잖아요. 일단은 나부터 치료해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걸 예방하는 방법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상대방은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를 논해도 늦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들은 자기를 치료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 상대방 상대방 탓하기 시작하니까 나는 편한 쪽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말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해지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오늘 여러분들이 참고.